네, 인터뷰 릴레이 칭찬, 오늘의 칭찬 주인공은 국민의힘의 전봉민 의원님이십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더불어민주당의 이영석 의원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예.
어떤 내용으로 칭찬을 해주셨을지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했거든요. 먼저 만나보시죠.
예.
예, 전봉민 의원님 잘 계시죠? 어, 이번에 국회 방송에서 하는 칭찬 릴레이에 저는 우리 부산의 전봉민 의원님을 추천해 드리려고 이렇게 전봉민 의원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 우리 전봉민 의원님께서는 어, 젊지만 어, 나름대로 제가 느낄 때 어, 여야의 균형을 잡으려는 노력들을 많이 하고 계셔서 제가 행정안전위원회에서 같이 상임위를 하면서 아, 그래도 우리 전봉민 의원 같으면 균형 감각을 갖고 계시구나라는 생각을 가져서 오늘 추천하게 됐고요. 특히 젊은 의원으로서 역동적으로 부산을 위해서 뛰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영호남의 화합을 위해서 우리 부산에 계시는 전봉민 의원님을 칭찬 릴레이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전봉민 의원님 화이팅!
예, 우리 이영석 우리 선배님 이렇게 칭찬해 주셔서 감사하고 아마 이 칭찬이 앞으로 더 어, 국회 활동을 열심히 하라는 어, 격려의 말로 받아들이고 더 열심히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당은 다르지만은 또 여야가 또 서로 합의할 때는 또 합의하고 또 대안을 제시할 때는 서로 또 의논해서 우리 국민들이 좀 더 편안하고 잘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하여튼 다시 한번 이렇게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전봉민 의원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이십일 대 국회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렇죠?
예.
국민의힘의 초선 의원으로 시작을 하셨고 또 보건복지위원회에 있다가 이제 행정안전위원회로 상임위 옮기셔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예.
정말 정신없이 바쁘게 달려오셨을 것 같은데 돌아보신다면 이십일 대 국회 어떠셨나요?
어, 코로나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또 사회 문제, 또 대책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있어서 또 중요한 위원회, 복지위원회에 이렇게 또 가게 되었습니다.
네.
또 복지위원회에서도 이 코로나에 대한 방역 부분이라든지 또 치료제, 어, 백신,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막 그때는 막 여야가 하나가 되어서 어, 좀 더 빨리 어, 우리 국민들에게 적용될 수 있도록 어, 또 최선을 다해가면서 바삐 이렇게 쫓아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지금은 또 행정안전위원회로 지금 현재 위원회는 옮겨졌습니다. 또 옮겨졌지만은 또 요즘에 여러 가지 또 크고 많은 또 사건 사고라든지 또 뭐 묻지마 폭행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또 치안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고, 또 무엇보다도 어 지금 오늘도 제가 방송에서 봤는데 이제 빙하가 뭐 런던의 다섯 배 이상 녹았다라고 하면서 지구 온난화에 대한 이제 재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우리 또 행안위에서 또 철저하게 어 챙겨 나가면서 우리 좀 더 국민들이 안전하고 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 하여튼 두 상임위 다 열심히 이렇게 활동을 했고 활동을 나갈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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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중요하지 않은 상임위는 없지만 코로나 시대에 보건복지위원회, 지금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묻지마 테러가 일어나는 상황에는 또 행정안전위원회, 정말 핵심적인 상임위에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앞으로도 이렇게 활발한 입법 활동과 의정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부산시당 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예. 예.
내년에 총선도 있고 또 온 국민이 부산에서 개최되길 염원하는 이공삼공 엑스포 개최 선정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직책의 무게가 크실 것 같습니다. 부산시당 위원장으로서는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나요?
어, 지금 저희 부산에 정말 굵직굵직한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엑스포, 어, 가덕도 신공항 조기 건설, 또 산업은행 또 이전, 여러 가지 어, 현안 사업들이 진짜 정말 중요한 어, 시기입니다.
네. 음. 네.
어, 뭐 엑스포 같은 경우에도 뭐 현 정부에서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또 추진해 나가고 있고, 실제 현재로서도 부산시에서도 어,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또 그리고 우리 국회에서도 이 엑스포 관련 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네.
같이 여야가 같이 활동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좀 더 지금처럼 하여튼 여야가 또 합심을 하고 또 정부가 최선을 다한다고 하면은 반드시 엑스포도 유치가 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또 그와 더불어서 산업은행은 현재 우리 국가균형 발전에 꼭 필요한 게 우리 부울경을 해서 필요한 게 우리 산업은행인데 여야가 잘 합의를 해서 반드시 부산에 유치될 수 있도록 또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우리 경부선 또 지하화라든지 우리 북항 재개발건이라든지 하여튼 어, 정말 부산, 글로벌 부산으로 성장할 수 있는 아마 발판이 이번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최선을 다해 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이렇게 지금 현재 부산시당 위원장으로 부산시 전체를 위한 일도 하고 계시지만 의원님 지역구가 부산의 수영구잖아요.
예.
제가 봤더니 그 부산의 그 유명한 광안리 해수욕장도 수영구 안에 있더라고요.
예.
관광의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수영구에는 어떤 현안들이 있고 그동안 어, 지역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해오셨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수영구가 요즘 핫한 곳이 원래 좀 핫했는데 좀 더 우리 핫한 곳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 뭐 금련산도 또 있고 아까 말씀하신 광안리 바닷가, 또 수영강, 또 사적공원 안에 민속보존회가 있습니다.
네. 음.
거기에서는 어, 수영야루라든지 뭐 지신밟기 이런 부분들의 모든 문화와 자연과 이 하나가 된 곳이 저는 수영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부러워하는 곳이죠.
네. 네.
그리고 수영구에서는 가장 현안 사업이 그 수영경찰서가 유일하게 부산에서 단 한 군데 어, 경찰서가 없었습니다. 그게 올, 어, 올 사월 달인가 오월 달에 이제 착공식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나 기쁘고, 그와 더불어서 이번에 어, 아, 확정된 것이 우리 문체위에서 제이 국민체육센터가 이제 지정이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유일하게 이제 부산에서는 국민체육센터가 두 곳이 되는 곳이 또 수영구가 어, 됨으로써 어, 정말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뭐 그와 더불어서 복지 하나로 센터라든지 우리 평생 학습 어, 또 센터도 어, 앞으로 좀 추진을 해서 우리 수영 구민들이 좀 더 복지라든지 뭐 체육이라든지 문화라든지 하는 부분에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지역 현안 중에서도 눈에 띄었던 게, 어, 수영 경찰서 건립이에요.
예.
지금까지 부산에서 경찰서가 없었던 유일한 곳이 수영구였다는 걸 보고 저 좀 놀랐거든요.
음.
아마 경찰서가 없었으면 주민분들께서 치안이나 여러 가지 좀 불편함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 수영경찰서 건립은 어느 정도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언제 완성이 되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음. 예.
어, 추진된 것은 이천십육 년도에 아마 이제 경찰서가 이제 지역이 확정이 되었고, 이제 행정 절차라든지 뭐 부지 매입이라든지 이런 행정적 절차가 조금, 어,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어, 행안위로 바꾼 이유도 솔직히 그 수영경찰서 부분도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렇게 해서 다행스럽게도 올 사, 올 오월이죠. 올 오월에 이제 착공식을, 어, 가지게, 어, 되어졌습니다.
음. 네.
아마 그동안에는 이게 남부경찰서와 또 우리 연제경찰서로 우리 동이 한 절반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양분되어서 이렇게 치안 부분을, 어, 관리를, 어, 해왔었는데, 이제 이게 하나가 됨으로써, 어, 정말 우리 수영 구민들이 좀 더 치안에 또 안전해질 수 있어서 아마 지금 수영 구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어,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어, 하반기 정도에 이제 완공을 목표로 해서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꼭 빠른 시일 내에 완공될 수 있도록, 어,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 수영경찰서가 건립이 되면 정말 지역 주민들이 더 안전하고 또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 이번에는 전봉민 의원님의 입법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법안 내용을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먼저 화면 보시겠습니다.
우리나라 자살은 오이시디가 이천 년대 초반부터 통계를 작성한 이래로 지금까지 리투아니아가 가입한 이천십육, 십칠 년 두 해를 빼고는요, 오이시디 일 위였습니다. 특히 올해에 있어서는 경찰이 발표한 잠정치로는 육 개월 자살 사망이 전년 대비 또 팔 점 팔 퍼센트 늘었거든요. 상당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원래 어느 나라에서나 어, 개발도상국 때는 자살의 문제를 개인의 문제, 가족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선진국, 고도산업사회, 핵가족사회가 되면 누가 내몰았느냐, 그게 아니라 사람들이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 위기에 빠져서 자살을 생각할 때 우리 사회가 이들을 구조할 책임이 있다. 사회의 문제로 바라보는 것이 선진국입니다.
국민의 대표로서 국회가 이러한 관심과 노력을 계속 보여주신다면 분명히 우리는 국민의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또 앞장서 주시는 전봉민 의원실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자살예방법 개정안에 관한 내용 함께 보셨습니다. 의원님께서는 그 국회의원이 국민 생명 보호를 위하자는 취지로 만들어진 그 국회 자살예방 포럼 간사도 맡고 계십니다.
예.
이렇게 자살 예방에 관해서 관심을 더 깊게 갖게 된 어떤 계기가 있으실까요?
그 부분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이 어, 제일 높은 나라이기도 하기 때문에, 또 그리고 또 나이가 좀 적은 분들이 또 그러한 경우들도 어, 또 상당수 생기고 있는 부분들의 마음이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도 들었고, 또 현재 저도 어, 세 자녀의 또 아빠이기도 하고, 좀 더 우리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들이라든지 어린이들이 어, 그런 영향들에서 조금 더 멀리 했으면 좋겠고, 우리 사회가 그런 부분들을 진단함으로 인해서 다른 정책에 반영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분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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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정말 좋은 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자살하는 친구들이 앞으로 살아갈 너무 많은 그 아름다운 생을 저버리는 게 저도 늘 안타까웠거든요.
음,
그래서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법안 내용을 제가 살펴봤더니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이라는 재단이 자주 등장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 재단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법안의 구체적인 내용과 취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재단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어, 국가의 업무를 하고는 있었지만은 실질적으로 공식적으로 우리 국가에서 이제 지정이 어, 되어 있지는 않았는데, 이번 제 법안에 이제 이 재단을 어, 공식적인 기관으로서 이제 인정을 어, 하게끔 하는 어, 법안이었습니다.
음.
이제 법안이 이제 통과가 되었고, 이 법안 안에는 이제 실태 조사라든지 또 재원 마련이라든지 앞으로 사후에 어떻게 할 대안까지도 어, 마련을 어, 할 수 있는, 할 수 있게끔 되었기 때문에 좀 더 아마 이 그러한 자살 예방에 있어서 어, 체계적이고 좀 구체적이고 방안 제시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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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좋은 입법 활동 하신 만큼 또 국민들에게 홍보가 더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예.
네, 이십일 대 국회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음.
이번 남은 국회 기간 아니면 앞으로 나의 정치인 인생에서 꼭 이루고 싶은 꿈이라든지 포부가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뭐 첫째, 뭐 저는 수영구 출신 어, 국회의원이고 또 부산을 현재 대표하는 또 시당위원장으로서의 역할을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답은 현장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직접 만나고 그 조그만 이야기들을 들어서 어, 국회라든지 부산시에 어, 전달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는 게 저의 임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저도 명함 뒤에 보면은 우보천리라고 이렇게 항상 이 문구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그 이유는 소걸음으로 천리길을 가자는 말인데, 빨리 가기보다는 천천히 가더라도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정말 안타까운 사연이 있다든지 반드시 개, 개선돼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늦게라도 반드시 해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지금도 그렇고 어, 앞으로 정치 생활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의원님의 우보천리 앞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의원님께서 다른 동료 의원을 추천해 주실 시간이거든요.
예.
칭찬하고픈 나의 동료 의원 어떤 분일까요?
더불어 민주당의 우리 김원이 의원님을 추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김원이 의원님 반갑습니다.